비트코인이 다시 10만 달러에 근접하며 투자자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뉴스는 따로 있습니다. 모건스탠리, 찰스 슈왑 같은 월가 거대 자산운용사들이 직접 암호화폐 시장 진입을 선언했고, 미국의 주정부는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이 비트코인의 마지막 매수 기회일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함정일까요? 지금부터 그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립니다. 모건스탠리, E*Trade의 암호화폐 거래 도입 계획. 전통 금융권의 대표 격인 모건스탠리가 암호화폐 거래를 E*Trade 플랫폼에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수백만 명의 개인 투자자에게 암호화폐 접근성을 열어주는 결정적인 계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금융 플랫폼에서 암호화폐 거래가 가능해진다는 건 제도권 진입을 의미합니다. 찰스 슈왑, 12개월 내 현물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출시 예정. 운용 자산 7조 달러 이상을 자랑하는 자산운용사가 직접 시장에 뛰어들 예정입니다. 이는 ETF 승인 흐름과 맞물려 더욱 큰 유입자금의 신호탄으로 해석됩니다. 노스캐롤라이나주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금 설립법안 통과. 미국 주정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국가급 자산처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 투자 자산이 아닌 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마이클 세일러, 840억 달러 조달 계획 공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창업자 마이클 세일러는 추가 비트코인 매입을 위해 840억 달러를 조달할 전략을 추진 중입니다. 이는 시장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규모입니다. 애플 관세로 인한 분기당 9억 달러 손실 예상. 반대로 기존 글로벌 기업들은 관세 압박에 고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탈중앙화된 자산, 즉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은 오히려 리스크 회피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요약 해석. 비트코인 가격 상승은 단순한 투자 열풍이 아닌 금융 시스템 전체의 패러다임 전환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제도권의 자금 유입, 국가 차원의 매입, 그리고 글로벌 기업의 위기 대응 수단으로서의 BTC 모든 흐름이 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매일 좋은 정보 받아보세요. 카카오톡 텔레그램 방문의 TOM5259.